내가 설정해준 시간만큼 기다렸다가 그 다음 함수를 실행해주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네.
소괄호 안에다가 시간을 넣어주는데 여기다 1000을 넣으면 1초를 기다리는 거예요.
많을 때는 10초겠네요.
아, 그쵸. 어떻게. 그리고 serial이 있는데 serial은 변수의 값을 출력하는 함수입니다. Serial print, serial print ln을 주로 쓰는데 이건 나중에 serial 통신에서 배울 거예요. 이걸 쓰면 이제 serial 통신 그 화면에 쭈르르르 계속 값이 뜹니다. 그 다음에 사칙연산을 볼 건데 사칙연산은 진짜 간단해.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기호를 숫자 사이에 써주면 혹은 변수를 선언해주고 그 변수 값이 있다면 변수 사이에 이제 이걸 넣어주면 계산을 해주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등호의 관계인데 등호가 원래는 왼쪽과 오른쪽이 같다잖아요. 근데 C 언어에서는 오른쪽의 값을 왼쪽으로 넣어준다 라는 뜻으로 활용이 돼요. 지금 사진의 예시를 보면 원래 x가 있는데 저 사칙연산을 통해서 x에 플러스 1 된 값을 이 다음번 x에 넣어준다 라는 의미예요. X가 함수에 들어가서 지속적으로 반복이 될 텐데 저게 있을 때마다 아, x가 이번에 1이었다면 이 다음번 x는 2로, 그게 끝나면 그 다음번 x는 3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하나씩 올리는 거죠.
네.
그리고 그 아래 써져 있는 네 줄은 부등호 관계를 써준 거예요. 부등호 관계는 우리가 평소에 쓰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은데 원래 수학에서 쓰는 등호의 의미를 등호 두 개가 가지고 있어요. 맨 아래에 보면. 그리고 느낌표는 부정의 의미를 가져요. C 언어에서 느낌표는 부정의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등호와 같이 써주면 얘가 같지 않다라는 뜻을 가지게 됩니다. 여기서 이해 안 된 거 있나요?
등호 두 개 들어갈 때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되죠?
어? 아, 이거 제가 잘못 적었어요. <laughs> 이거 x가 y보다 크다가 아니라 x가 y와 같다입니다. 아,
제가 한 건 했습니다.
아, 아주 좋은 친구를 뒀어요. Good, good.
네.
이거 x가 y와 같다입니다. 바꿔주세요.
<laughs> 그 다음에 if문을 보겠습니다. If문에 대한 설명은 if를 쓰고 나서 소괄호 안에 조건을 적어줄 건데 이 조건이 맞다면 함수를 실행해 주는 거예요. If문의 함수를. 자, 그리고 if else문이 있는데 이거는 if 안에 조건이 참이면 if에 있는 함수를 실행해주고 거짓이면 else 안에 있는 함수를 실행해 주는 겁니다.
흥미롭네.
이걸 두 개 쓰면 if else if else 문이 되는 거예요. 복잡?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
첫 번째 조건이 참이면 if문에서 끝나는 거고 첫 번째 조건이 거짓이면 else if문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맞으면 거기서 실행되는 거고 이것도 아니다 하면 마지막 else로 가서 실행하는 거죠. 예시는 if else문인데 자, 볼게요. 제가 지금 이 위에 오류가 좀 있어요. 선언을 안 해줬는데 input value가 300 이하일 때 이 digital write 13번 핀을 켜는 거죠. 지금 high니까 13번에 연결된 핀에 연결된 LED를 켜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변수가 300보다 크다. 그러면 digital write 13 low, LED가 꺼지는 거죠. 무슨 뜻인지 알겠나요?
그 input value에 대한 선언을 안 하셨다는 말씀인가요?
네. 해야 되는데 못했습니다.
그렇겠죠.
그 다음엔 for문이에요. 이거는 조건을 설정해주고 조건에 만족하지 않을 때까지 함수를 계속 해주는 거예요. 틀릴 때까지. 이거는 오른쪽에 거는 한번 읽어보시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제가 읽어주는 것보다 읽어보시는 게 나을 거고 왼쪽을 볼게요. 왼쪽에 for문 옆에 이제 초기 조건, 세미콜론, 조건, 세미콜론, 증감 표현 그리고 괄호를 닫았죠. 이게 for문의 기본 어떤 틀이에요. 항상 저 소괄호 안에 세미콜론 두 개가 있고 그 사이에 저거에 해당되는 걸 넣어줘야 돼요. 자, 그 아래를 보면은 for int i는 0, i는 0이라고 선언을 해준과 동시에 값도 0으로 정해준 거예요.
그 다음에 조건 i가 20보다 작다면 증감 표현 i가 플러스 플러스면 i에 1을 더해준다 라는 뜻이거든요. 자, 그럼 이게 뭐냐? 처음에 0이었죠. I가 선언을 해줬어요. 그럼 i가 0인 상태로 이 중괄호에 함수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13번 핀에 연결된 LED가 켜졌고 500, 아까 1000이 1초라 그랬죠. 0.5초 동안 멈췄다가 다시 LED가 꺼지는 거예요. 그리고 0.5초를 기다렸다가 다시 맨 위로 올라가서 실행을 할 건데 마지막 증감 표현에 i++가 있었죠. 이거는 이 함수를 for문을 실행할 때마다 i의 값에 1을 더해준다는 얘기인데 지금 0인 상태에서 한번 실행했죠. 그러면 한번 실행하고 맨 위로 올라가서 for문으로 가서 i가 1인 상태로 다시 이 조건을 보는 겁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 갔나요?
그 밑에 함수에서 그 digital write 하고 i는 13 뭐 이런 식으로 안 써주고 해도 그냥 i 값이라는 게 임의로 이렇게 명시되어 있나요? 그 함수에?
지금 for문 여기에 i를 선언을 해줬잖아요. 그리고 0으로 선언을 해준과 동시에 값을 줘버린 거예요. 0이라고. 근데 여기 지금 i는 그냥 횟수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여기서는. 그래서 i가 0일 때 핀을 LED를 켰다 껐다 이 함수를 반복했고 다시 증감표현 i를 1로 올렸어요. 왜냐면 i가 0인 상태에서 이 함수를 한번 실행했기 때문에 증감 표현에 따라서 i를 1로 값을 변경해 주는 거예요. 자동으로 얘가. 그럼 i가 1이니까 지금 조건인 i가 20보다 작다를 만족하죠. 만족하기 때문에 이 함수를 한 번 더 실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함수를 다 실행하면은 플러스 1 값이 돼서 i가 3이 되는 거고, 만약에 i가 20이다. I가 19다. I가 19면 20보다 작죠. 그러면 이 함수를 실행하고 플러스 1 값된 값을 얻어서 i가 20이 되는 거예요. I가 20일 때는 여기 조건을 만족 안 하니까 이제 이 for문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 13이 포트 값이구나.
핀 값. 13은 핀 값.
핀, 핀. 오케이.
이해됐습니까? 아, 설명하는 거 진짜 힘드네. 틀렸을까봐. 맞나? 그 다음엔 while문입니다. While문은 조건이 만족하면 명령문을 차례대로 실행하고 조건이 만족하지 않을 때까지 반복하는 함수입니다. For문이랑 비슷하죠?
그렇죠.
근데 while문은 조건이 맞지 않으면 단 한 번도 실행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조건이 맞지 않으면 while 안에 있는 함수는 그냥 지나쳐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뭔가를 확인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내가 알고 싶어. 이 값이 맞는지 아닌지. 그럼 최소 한 번이라도 실행을 해봐야 되잖아요. 근데 while을 쓰면 그냥 나한테 알려주지도 않고 지 혼자 아니라고 딱 계산했으니까 지나가 버리잖아요. 그래서 써주는 게 do while문이에요. 나한테 한 번이라도 알려주고 맞는지 아닌지. 이거는 do에 있는 명령문을 일단 실행하고 while로 넘어가서 while의 함수를 실행해 주는 거예요. 지금 그림의 왼쪽은 while문인데 만약에 i가 3이다, i가 4다 이러면 이 while문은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2나 3일 때.
No. i가 이 위에서 이미 4의 값을 가졌어. 그러면 조건에 맞지? 아, 맞네. 네 말이 맞구나. 2나 3일 때 실행 안 하는 거구나. 아,
그럴 수 있어.
피곤하네요. <laughs> 그리고 2나 3이면 이 while문은 그냥 지나쳐 버리기 때문에 do while문을 써주면 일단 do로 가서 한번 실행해보고 그 다음에 i 값이 조건에 맞는지 안 맞는지를 보고 while을 실행해 주는 겁니다. 끝났네요. 혹시 제가 많이 부족했을 수도 있으니까 너그럽게 <laughs> 이해해주고 다음번엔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강의 스터디를 해보겠습니다. 센서에 대한 거는 두 번째 스터디에서 부회장님이 찍어주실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